하루에 약 삼분의 일 정도의 시간을 소비하는 잠. 그만큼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잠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면 중 올바른 자세입니다. 수면 중 가장 올바른 자세는 과연 어떤 자세일까요? 건강한 사람에게 좋은 수면 자세는 천장을 바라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는 압력이 어느 한 곳으로 치우치지 않아 척추를 가장 편안하게 해주며 다리에 베개나 쿠션을 살짝 대고 자면 허리의 부담을 더 줄여주어 좋습니다. 또한 우리의 몸을 대칭으로 만들어 가장 안정적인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각종 근골격계 질환의 근본적 원인은 좌우 비대칭에서 오는 경우가 많으며 어느 한쪽으로만 누워 자게 된다면 좌우 비대칭을 유발할 확률이 높습니다. 머리와 목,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비교적 낮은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절대 목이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목이 꺾이게 되면 경추 각도가 틀어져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수면 중 근육이 긴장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는 근육의 이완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로 회복에 가장 좋은 자세이나 단 이것은 특정 질환이 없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수면 질환이 있는 사람은 똑바로 누우면 중력에 의해 근육이 이완되어 혀가 뒤로 당겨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기도를 더 확보할 수 있는 자세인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좋습니다. 수면 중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도를 최대한 열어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임산부나 복부비만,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도 옆으로 자는 자세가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옆으로 누워 잘 때 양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워주면 숙면에 더 도움이 됩니다. 엎드려 자는 자세는 목을 한쪽으로 돌려서 자는 경우가 많아 수면 무호흡에는 도움이 되지만 목의 양쪽 근육이 불균형해져 피로감과 통증을 유발하기 쉽고 전체적인 몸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어깨 근육 및 척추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건강상 좋지 않은 수면 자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올바른 수면 자세를 바로 이거다 라고 딱 꼬집어 말하기는 쉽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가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가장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똑바로 눕지 않더라도 자신의 상태에 따라 편하고 적합한 수면 자세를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오히려 수면 자세를 너무 의식하다 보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